자, 그러면 우리 에이비오식 혈액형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액형 준비됐니?
네.
자, <laughs> 그러면 에이비오식 혈액형 보도록 할게요. 혈액형을 맨 마지막에 배웠던 이유는 혈액형을 판정할 때 항원항체 반응을 이용하기 때문입니다. 알겠나요?
네.
자, 우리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A형, B형, 에이비형, O형이 있었지요? 자, 그러면 이 혈액형은 어떤 걸로 결정이 된다 그랬어요?
응집소와 응집원.
그치, 적혈구 세포막에 있는 응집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했죠.
응집원.
응집원 A만 있으면 무슨 형?
A형, B형,
A형. 응집원 B만 있으면 B형. 응집원 A랑 B랑 둘 다 있으면 어, 에이비형.
에이비형,
그 다음에 응집원 A도 없고 응집원 B도 없으면 어, O형이었습니다.
O형,
자, 그래서 혈액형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에이비오식 혈액형은 응집원과 응집소란 단어가 나오는데 응집원은 항원이라고 생각해주면 되고 응집소는 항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응집원, 항원은 응집원 A와 B 두 종류가 있고 응집원 종류에 따라서 방금 설명한 대로 A형, B형, 에이비형, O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응집소는 알파와 베타 두 종류가 있어요. 자, 알파는 누구를 공격해요?
A,
어, A랑 응집 반응이 일어나고 이 베타는 어, B랑 응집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B.
그래서 A형 같은 경우에는 응집원 A가 있고 알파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안 돼요.
그래서 뭐가 있어요?
베타.
어, 베타. 어, 이 상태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B형 같은 경우에도 응집원 B가 있으니까 베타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뭐가 있어요?
알파.
알파가 있고 에이비형은 응집원 A랑 B랑 둘 다 있어요. 그러니까 알파가 있으면 돼요, 안 돼? 안 되고 베타가 있으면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O형은 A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고 B가 있어요, 없어요? 없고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랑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끝나요?
네.
자, 그럼 혈액형을 판정을 할 건데 뭘 이용할 거냐면 항 A혈청과 항 B혈청을 이용을 할 거예요. 항 A혈청은 A에 대항하는 혈청이에요. 혈청에 뭐가 들어있다 그랬지? 히읗, 치읓, 어, 항체가 들어있다고 했죠.
항체.
자, A에 대항하니까 여기에 뭐가 있는 거야? 어, 알파가 있는 거고 얘는 어, 베타가 있는 겁니다. 자, 얘를 다른 말로는 B형한테 있는 표준 혈청이다 해가지고 B, 표준 B혈청, 얘를 표준 A형 혈청이라고 해요. 됐나요? 음. 자, 그래서 항 A 혈청은 응집소 알파를 함유를 하는 거고 항 B 혈청은 응집소 베타를 함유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응집원 A랑 응집소 알파랑 만나게 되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겠죠? 음, 그 다음에 응집원 B랑 어, 응집소 베타가 만나게 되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혈액형을 어떤 혈액형인지 궁금할 때 어, 항 A 혈청이랑 항 B 혈청에 떨어뜨려 보면 됩니다. 어, 항 A 혈청과 특정 혈액형, 특정 혈액을 어, 반응을 시켰어요. 그랬더니 응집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얘는 응집원 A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있는 거지. 자, 그런데 항 B 혈청이랑은 응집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어. 그럼 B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예요.
없지. 어, 그러니까 A만 있으니까 A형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어떤 혈액을 알파랑 반응시켰더니 응집이 일어나지 않았어. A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어요.
없죠. 근데 어떤 혈액형을, 어, 이 혈액형을 베타랑 반응시켰더니 응집 반응이 일어났어요. 그럼 뭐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A는 없고 B만 있으니까 B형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어떤 혈액에 알파랑 베타랑 응집을 시켰더니 둘 다 일어났어요. 그럼 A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고.
있는 거예요.
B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비형이라고 불러주게 됩니다. 됐나요? 자, 어떤 혈액을 떨어뜨렸더니 알파랑 베타랑 둘 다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럼 A도 없고, 어, B도 없으니까 얘는 O형이라고 불러주게 됩니다.
없어요.
됐나요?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수혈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같은 혈액형끼리는 어, 대량으로 수혈이 가능합니다. 알겠나요? 음. 자, 다, 대신에 여기에서도 알에이치식 혈액형은 다 일치하게 맞춰줘야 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런데 이제 소량 수혈을 보게 되면, 자, 뭐를 주는 거냐면, 우리가 수혈을 해준다는 얘기는 어, 이 환자한테 뭐를 주는 거야? 적혈구랑 혈장 중에? 어, 적혈구를 주는 거야. 혈장은 우리가 이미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어요. 알겠죠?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주는 거는 적혈구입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적혈구가 어, 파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 보는 거예요. 자, O형입니다. O형은 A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B도 없죠. 자, 그러니까 O형의 적혈구가 A형한테 들어가면 베타가 공격할 게 있어, 없어? 어, 없으니까 소량 수혈이 가능합니다. 자, B형 볼게요. 자, 얘는 A가 없죠? O형은. 그러니까 알파가 공격할 수 있어, 없어? 없습니다. 그래서 소량 수혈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에이비형 같은 경우에도 알파도 없고 베타도 없죠? 음, 그러니까 O형이 들어가도 공격할 게 없는 거고, A형의 적혈구가 들어가도 공격할 게 없는 거고, B형의 적혈구가 들어가도 공격할 게 없기 때문에 어, 소량 수혈이 가능합니다. 됐나요? 자, 근데 요 반대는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 얘가 A가 있고 B도 있기 때문에 O형한테 들어가게 되면 이 적혈구가 공격을 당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다시. 자, 그러면 어, A형을 얘가 혈구지? 그 다음에 요 베타는 혈장에 있죠? 그 다음에 B형의 혈구고, 그 다음에 B형의 혈장에는 알파가 있어요. 그러면 B형의 혈장이랑 A형의 혈구랑 어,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일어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B형의 혈구와 어, 그 다음 A형의 혈장과 반응시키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요.
일어납니다. 됐나요? 자, O형의 혈장과 어, 그 다음 B형의 혈구랑 반응시키면 응집 반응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아, 미안. 어. 일어나 안 일어나? O형의 혈장과 그 다음에 B형의 혈구랑 만나게 되면 응집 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 어, 일어납니다. 베타 때문에. 그 다음에 O형의 혈장과 그 다음에 A형의 어, 적혈구랑 만나게 되면 응집 반응 일어나 안 일어나요?
일어나요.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응집 반응의 여부는 어, 요 항체가 들어있느냐, 그 다음에 여기에 결합할 수 있는 A 또는 B가 있느냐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주면 됩니다. 자, B형의 혈장이랑 O형과 A형과 B형의 적혈구랑은 응집 반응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납니다. 얘는 알파도 없고 베타도 없으니까. 알겠죠? 자, 그래서 혈장과 혈구를 섞었을 때 응집 반응의 여부는 여러분들이 항체와 항원이 결합할 수 있는 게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해주면 됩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러면 어, 복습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문제 좀 풀어왔니? 수능 특강 좀 풀어왔어요? 자, 그러면 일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제목은 수정해 주세요. 흥분의 전도와 전달 기출 문제가 아니라 근수축 계산 문제입니다. 자, 준비됐니? 음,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골격근 수축의 과정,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입니다. 자, 근육 원섬유마디 X의 구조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좌우 대칭이에요, 기본적으로. 알겠죠? 그 다음에 티원과 티투 두 시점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 자료를 주는데 불편하게 줬어요. 맞죠? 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기역, 니은, 디귿을 준 게 아니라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서 A대에서 기역을 뺀 값, 그 다음에 어, 니은의 길이에서 H대를 뺀 값을 줬어요. 자, 그러면 얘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 변화량을 일단 표시를 해주면 좋은데, 어, X가 이 케이만큼 증가했을 때를 가정하면 기역은 얼마만큼 변화량이 있어요? 어, 그렇지. K만큼 변화량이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흔히 여태까지 선생님이 배웠던 거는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였지. 맞니?
네.
어, 자, 그래서 여기는 액틴만 있는 부분은 이 케이가 증가했을 때 K만큼 증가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액틴과 마이오신이 겹치는 부분은 얼마만큼 변화량이 있어요? 음, 그치. 마이너스 K만큼 원래 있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H 대 마이오신만 있는 부분은 그치.
플러스.
플러스 이 케이만큼 변화량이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주어진 니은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맞나요?
네.
자, 요 문제 풀 때는 요런 K 값을 구해줘야 하는데, 어, 요 표를 봤을 때 니은에서 H대를 뺀 값이 나왔어요. 니은에서 H대 뺀 값은 뭐야, 결국에는?
마이너스.
그치, 여기 겹치는 부분이지. 맞나요?
네.
자, 그래서 니은에서 H대를 뺀 값은 겹치는 부분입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 겹치는 부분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K인데 어, 우리 변화량을 나타낼 수 있겠네요. 티원과 티투에서. 자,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변화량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영 점 삼,
마이너스 영 점 삼. 얘가 마이너스 K 값이에요. 그러니까 K가 몇이에요?
영 점 삼,
영 점 삼이 되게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럼 겹치는 부분이 영 점 삼만큼 줄었다는 얘기는 얘가 이완했다는 얘기예요? 수축했다는 얘기예요? 어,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이완했다는 얘기죠. 왜냐면 K 값이 플러스가 나왔잖아. 됐니? 음, 자, 그러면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어, X의 전체의 길이는 몇 K만큼 증가해요? 어, 이 케이만큼 증가하겠지? 근데 K 값이 몇이었어요? 영 점 삼이었으니까 영 점 육만큼 중, 어, 증가해야 돼요. 그럼 이 A 값이 몇이에요?
삼 점 오.
어, 삼 점 이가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음.
네.
자, 그러면 우리 A 대 마이너스 기역의 값을 구할게요. A 대는 근육의 길이가 길어지던 딸, 짧아지던 길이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합니다. 근데 기역은 얼마만큼 변하지?
K.
음, K만큼 증가하죠. 그러면 변화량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자, 얘가 만약에 A 마이너스 기역이라면 어, 얘가 변화했을 때는 기역이 얼마만큼 증가해? 어, K만큼 증가하겠지. 그럼 얘는 A 마이너스 기역 마이너스 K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됐죠? 됐니?
네.
음, 요렇게 됐을 때 K만큼 증가해요. 자, 이 K가 몇이었지?
영 점 삼,
어, 영 점 삼. 그래서, 그리고 요 A 마이너스 기역의 값이 몇이에요?
일 점
어, 일 점 일입니다. 자, 그래서 일 점 일에다가 영 점 삼을 빼주는 거죠? 그럼 몇이에요?
영 점 팔.
영 점 팔이 됩니다. 됐어요? 이해됐니? 어.
네.
자, 그러면 밑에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A 더하기 B는 사 점 영이다. 맞아요?
네.
그치? A가 삼 점 이고 B가 영 점 팔이니까 어, 맞고. 그 다음에 티원일 때 기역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어, 그 다음에 디귿은 바로 풀 수가 있습니다. 니은의 길이는 티원일 때가 티투일 때보다 길다. 자, 그러면 우리 니은의 변화량을 구해주면 돼요. 자, 겹치는 부분이 마이너스 K만큼 변화를 하죠. 그 다음에 니은에서 이제 H대의 변화는 플러스 이 케이만큼 변화한다는 얘기예요. 됐죠? 자, 그럼 니은의 변화량은 몇이야? 마이너스 K, 그치? 더하기 이 케이니까 플러스 K만큼 변화를 한다는 얘기예요.
K.
그럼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K 값이 양수니까 증가하겠지? 니은의, 니은의 값은? 맞니?
네.
자, 그러면 얘 변화량이, 어, 플러스 K인데 K가 영 점 삼이니까 영 점 삼 요렇게 증가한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럼 티원일 때가 길어요? 티투일 때가 길어요?
티 투일 때가 길죠. 그러니까 디귿은 맞아요? 틀려요? 음, 틀립니다. 우리가 니은을 안 풀고 얘를 제낄 수 있는지 볼게요. 자, 일단 기역이 맞는 거는 이렇게 세 개가 있었는데 디귿을 제끼다 보니까 답이 나왔네요. 알겠죠? 음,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는 포기하지 말고 내가 최대한 아는 거 풀고, 어, 하면 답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내면 안 되겠죠. 우리 니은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어, 자, 여기서 보게 되면 니, 어, 기역의 값이지. 어, 기역의 값을 티 원일 때 구하고 싶어요. 어, 여러분들이 주의할, 어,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요 x의 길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 x의 길이를 여기 나와 있는 요 문자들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돼요. 됐나요? 자, 우리는, 어, 뭐를 알고 싶냐면 기역의 길이를 알고 싶어요. 그러면 기역이 나와 있는 식이 요거니까 x의 길이를 a랑 기역으로 나타내면 되겠네. 됐니? 자, x의 길이를, 어, a랑 기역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요?
A 대 플러스 마이너스
그치. A 대 플러스 두 개의 기역이 되겠지.
기역.
요 값이 몇이야? 이 점 육.
이 점 육.
근데 A 대 마이너스 기역의 값이 몇이야? 일 점 일.
일 점 일.
보세요. 우리가 방정식을 풀 때 미지수의 개수만큼 식의 개수가 나오면 풀 수가 있습니다. 됐죠? 어, 근데 미지수가 두 개야. 근데 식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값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연립방정식 풀어볼게요. A 플러스 두 개의 기역의 값이 몇이에요?
이 점 육.
이 점 육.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기역의 값이 몇이에요?
일 점 일.
일 점 일. 그럼 우린 기역만 구하면 되니까 얘를 빼줍니다. 그러면 세 개, 세 개의 기역은 몇이에요?
일 점 오.
일 점 오. 그러니까 기역이 몇이에요?
영 점 오.
그렇죠. 영 점 오가 됩니다. 그래서 니은이 맞아요? 틀려요?
일요.
어, 틀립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
일 번.
어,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기역의 값 구해가지고 나머지 것들도 요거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어요. 알겠죠? 한 번씩 요거는 읽어보면서 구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 요번 문제에 대해서 질문 있니? 없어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X의 그림이 나와 있고, 어, 좌우 대칭입니다. 얘는 또 편하게 다행히 기역, 니은, 디귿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일단 변화량을 먼저 써주세요. 자, X가 이 케이만큼 변할 때 기역의 부분은 얼마만큼 변해요? 어, 플러스 K만큼.
플러스 K.
니은은 마이너스 K만큼.
마이너스 K.
디귿은 어, 플러스 이 케이만큼 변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단면이 나와 있어요. 자, 원은 두꺼운 거랑 얇은 게 같이 있네. 그러니까 어느 부분이야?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어, 니은이죠. 겹치는 부분. 그 다음에 투는 얇은 것만 있어요.
기역.
그러니까 액틴만 있지? 그러니까 기역. 그 다음에 쓰리는 두꺼운 것만 있어. 어, 마이오신만 있으니까 디귿입니다. 자, 그래서 원은 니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투는 뭐가 돼요?
기역. 그치? 어, 그 다음에 쓰리는 어, 디귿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미지수인데 여기서 어, K 값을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어, 근데 어차피 시점은 티원, 티투밖에 없고 선생님은 K 값을 개인적으로 양수로 찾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은 요 방향으로 갈 겁니다. 됐죠?
네.
자, 기역이 얼마만큼 증가했냐면 영 점 이만큼 증가했어요. 자, 기역이 원래 변화량이 몇이지? 어, 플러스 K지.
플러스 K.
그러니까 이 K 값이 어, 플러스 영 점 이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K는 영 점 이.
티투에서 티원으로 갈 때. 됐나요? 자, 그러면 니은은 티투에서 티원으로 갈 때 얼마만큼 감소하냐면 영 점 이가 감소해서 영 점 삼이 나왔어요. 그럼 요 A는 몇이에요? 그치, A에서 영 점 이 뺐더니 영 점 삼 나왔어. 그러니까 얘가 영 점 오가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음, 자, 그 다음에 디귿을 볼게요. 자, 디귿은 변화량이 이 케이예요. 즉 B에서 플러스 이 케이만큼 증가했을 때 일 점 영입니다. K 값이 몇이었지? 영 점 이였죠. 그러면 플러스 영 점 사가 증가해서 일 점 영이 됐어. 그럼 B의 값은 몇이에요? 어, 영 점 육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역. 기역의 단면은 이이다. 맞아요? 음, 맞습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값은 몇이에요? 어, 일 점 일입니다.
일 점 오.
여기까지만 풀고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자, 일단 기역과 니은이 다 들어있는 게 뭐 있어? 오 번밖에 없네? 그럼 오 번 체크하고 넘어가세요. 시간 없을 때. 알겠죠?
네.
대신에 내가 기역과 니은이 확실할 때야. 자, 근데 디귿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우리 K값 구했어요? 안 구했어요?
구했어요.
구했지. K값이 몇이었지?
영 점
영 점 이. 그러면, 어, X의 길이는 티원에서 티투로 갈 때 몇이 증가해요? 플러스 이 케이니까 어, 영 점 사가 증가하겠죠?
영 점
그러면 티투보다 티원이 영 점 사 깁니다. 그쵸? 어, 그래서 티원일 때가 티투일 때보다 영 점 사 마이크로미터 길다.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 번 체크하면 돼요. 혹시 질문 있니?
아니요.
없어요? 자, 그럼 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십이 번 잘 풀었니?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여기 근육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근육 원섬유마디 X가 있어요. 자, 일단은 가에서, 어, 그림 가에, 가로 진행이 될 때, 자, 이랑 일이 짧아지는지 길어지는지 볼게요. 자, 이는 길어져요, 짧아져요?
그치? 요렇게 팔을 접을 때 이두근은 수축하고 삼두근은 이완하겠죠? 그러니까 근육 이는 이완이야, 수축이야?
이완.
이완입니다. 그다음에 근육 일은 어, 수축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근육 원섬유 마디 그림 볼게요. 마찬가지로 이 케이만큼 증가했을 때 기역은 플러스 K만큼, 니은은 마이너스 K만큼, 디귿은 플러스 이 케이만큼 변화량이 나타나게 됩니다. 됐죠? 자, 이러고 딱 봤더니 너무 귀찮게 줬어요. 그쵸? A와 C는 X의 길이 혹은 기역 더하기 디귿의 길이의 두 배, 혹은 니은 더하기 디귿의 길이의 두 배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 이제 여기가 지금 잘 안 보이지만 여기가 티 제로인 거고 여기가 티 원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어, C입니다. A, B, C예요. 됐나요? 음. 자, 그러면 우리가 K 값은 결국 변화량을 구한 거지. 어, 그리고, 어, 그러면 얘네들의 변화량을 한번 구해볼게요. A는 어떻게 변화했냐면 이 점 영에서 삼 점 이까지 변화했습니다. 변화량이 몇이에요?
일 점 이.
음, 일 점 이가 변화량이 이에요. 델타 알지?
네.
어, 자, 그 다음에 어, B는 이 점 사에서 이 점 팔까지 변화했습니다. 변화량이 몇이에요?
영 점 사.
영 점 사. 그 다음에 C는 이 점 이에서 이 점 육까지 변화했어요. 변화량이 몇이에요? 영 점 사. 그럼 변화량이 두 개는 같고 하나는 다릅니다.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어, X와 얘와 얘의 변화량을 볼 거예요. 자, X가 이 케이만큼 변화하겠죠? 맞니?
네.
자, 그러면 니, 기역과 디귿의 길이는 어떻게 변화하냐? 기역과 디귿의 길이의 변화는 K랑 이 케이만큼 변화하니까 몇 K만큼 변화해? 얘가 삼 케이만큼 변화하겠지. 자, 근데 삼 케이만큼 변화하는 것에 두 배라고 했으니까 육 케이만큼 변화하는 거예요. 됐나요?
네.
음. 자, 그래서 플러스 육 케이만큼 변화하고, 자, 니은과 디귿의 길이를 볼게요. 자, 니은과 디귿의 길이는 몇 K만큼 변화해요?
플러스
그치, 마이너스 K와 플러스 이 케이가 동시에 변화하니까 얘는 플러스 K만큼 변화합니다. 근데 얘가 두 배지? 그러니까 몇 K만큼? 어, 플러스 이 케이만큼 변화해요. 자, 봤더니 변화량이 이 케이, 이 케이인 게 두 개인 거고 하나가 육 케이야. 그러면 얘가 몇 K가 변화한 거야? 이 케이 변화한 거고 얘가 육 케이가 변화한 거죠? 자, 그래서 변화량이 얘가 육 케이, 그 다음에 얘가 이 케이, 얘가 이 케이입니다. 그럼 K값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쵸? K값이 몇이에요?
영 점
어, 잘했어요. 영 점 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얘가 이완하는지 수축하는지 알 수 있어요. K 값이 양수야. 그러니까 티 제로에서 티 원으로 갈 때 K 값이 양수예요.
네.
그러면 근육이 이완하는 거야, 수축하는 거야? 이완하는 거지. 그러면 일과 이 중에 뭐가 이완하는 거예요? 이. 어, 그래서 일단은 기역이 맞게 됩니다. 됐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운명이 조금씩 갈리는데, 어. 얘 둘 중에 하나를 어, 결정을 해야 돼. 왜냐면 얘는 이미 결정이 됐어요. 얘는 뭐의 값이냐면 어, 두 개의 기역 더하기 어, 디귿의 값이었습니다. 됐나요? 자, 근데 변화량이 똑같잖아. 맞지? 그러면 이제 가정을 해야 돼. 근데 내가 잘못 가정하면 문제 조건에 오류가 생깁니다. 어, 대표적으로 어, 여기에 오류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 내가 가정을 한 번에 잘해서 이 값이 나왔느냐 안 나왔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를 어, 벌, 버냐 버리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음. 여러분들은 B는 뭘로 가정하고 싶어요? 어, 그러면 시간을 번 거예요. <laughs> 알겠죠? 알겠니? 음, 여기서 이제 가정을 해야 돼요. 자, 얘를 어, X의 길이로 가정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얘를 뭐의 길이로 가정할 거냐면 두 개의 니은 더하기 디귿의 길이로 가정을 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문제의 조건이 티 제로일 때 H 대의 길이니까 우리는 티 제로와 티 원 중에 어디의 길이를 쓸 거냐면 티 제로의 길이를 쓸 겁니다. 됐나요? 음. 자, 그러면 티 제로일 때 한번 볼게요. 두 개의 기역 더하기 어, 디귿의 길이에요. 두 개의 기역 더하기 디귿의 길이가 어, 티 제로일 때 이 점 영이에요. 맞죠? 그러면 기역 더하기 디귿의 길이는 몇이야?
일 점
음, 일 점 영이겠지. 이거 이해됐니?
네.
음. 자, 그래서 두 개의, 아, 다시 기역 더하기 디귿의 길이가 일 점 영이 됩니다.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일단 밑에 거 보도록 할게요. 자, 두 개의 니은 더하기 디귿의 길이가 티 제로일 때 몇이야? 이 점 이겠죠. 맞니? 자, 그러면 니은 더하기 어, 디귿의 값이 몇이에요?
일 점 일.
그치? 어, 두 개의, 두 배의 니은 더하기 디귿 값의 두 배가 이 점 이였어. 그러니까 니은 더하기 디귿의 값은 몇이에요? 일 점 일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어. 자, 그런데 지금 우리 미지수가 몇 개야? 하나, 둘, 세 개지.
네.
근데 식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지. 그럼 식을 하나 더 찾아야겠지.
네. 근데 디귿이 그냥 영 점 육 아니에요?
어?
여기 H대가 영 점 육인데 디귿이 H잖아요.
어. 어.
그냥 영 점 육
어, 여기서 바로 영 점 육이 나와?
바로 쓸 수, 아, 여, 여기 티원, 티 제로일 때 아니에요?
응. 그럼 여기서 디귿이 영 점 육이 바로 나와요?
디귿이 H 되잖아요.
어. 근데 기역과 니은 값을 모르잖아.
지금 네? 티 제로일 때 여기 H대가 영 점 육인 게 주어진 거면 디귿 값 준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게 주의할 점 무엇이냐면 우리가 얘가 X인지 얘가 X인지 모르는 상태인 거야.
아,
어, 그래서 가정을 한 거예요. 어, 그래서 얘가 어, 그러니까 얘가 X일 수도 있고, 왜냐면 변화량이 똑같으니까 얘가 X 수, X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됐나요?
네.
어, 자, 그래서 일단 얘로 먼저 가정을 합니다. 자, 얘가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디귿의 값이 영 점 육이 나오면 이제 잘 가정을 한 거지. 이거 이해됐니?
네.
음. 자, 그러면 미지수가 지금 세 개예요. 그럼 식이 몇 개 나와야 돼? 세 개 나와야지.
세 개.
그럼 우리가 안 쓴 게 있지. 어, 그치. X의 길이가 어, 기역, 니은, 디귿으로 나타내 봅시다. 두 개의 기역 더하기 두 개의 니은 더하기 하나의 디귿의 길이인 거죠?
네.
얘가 지금 몇이 나와요? 몇이야?
이 점
어, 이 점 사가 나오게 됩니다. 됐나요? 음. 음. 요건 이렇게 지워져야겠다. 음. 여기까지 됐죠? 어. 자, 그럼 미지수가 세 개, 식이 세 개 나왔습니다. 연립을 하면 돼요. 일단 기, 두 개의 기역 더하기 두 개의 니은이 있고, 선생님은 뭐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지만 얘를 먼저 더해 줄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두 개의 디귿이 몇이야? 어, 이 점 일입니다. 어, 요거 풀이 과정 중에 선생님이 어, 이 점 이로 잘못 썼으니까 어, 이 점 일로 바꿔주세요. 알겠죠? 음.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럼 얘랑 얘랑 연립할 수 있겠지? 근데 우리는 디귿의 값만 알면 되니까 이 두 개의 어, 기역과 니은을 없애주면 돼요. 그럼 얘를 전체 두 배를 하면 되겠지. 맞니? 어. 자, 전체 두 배를 해봅시다. 두 개의 기역 더하기 두 개의 니은 더하기 그 다음에 네 개의 디귿은 사 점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요걸 쓸게요. 두 개의 기역 더하기 두 개의 니은 더하기 하나의 디귿이 몇이에요? 이 점,
일,
어? 이 점 사 됐죠?
이 점 사,
자, 얘를 빼줍니다. 자, 빼주면 세 개의 디귿이 몇이 나와요?
일 점 팔,
일 점 팔. 그럼 디귿은 몇이에요?
영 점 육.
영 점 육. 문제 조건이랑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을 잘 한 거예요. 됐나요?
네.
만약에 반대로 했으면 디귿이 소수점이 안 끝납니다. 됐죠? 어, 자, 그럼 우리가 어, 잘 가정을 했어요. 봅시다. B. 두 개의 니은 더하기 디귿의 길이다. B가 뭘로 가정을 했어요? X로 가정했을 때 문제의 조건을 만족했지? 그러니까 니, 니은이 맞아야 틀려요?
틀려요.
틀립니다. 이제 또 디귿을 계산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볼게요. 니은을 제껴요. 어, 답이 나왔어요. 됐나요?
네.
어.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물어보는 게 이제 티 원일 때 H대의 길이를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H대의 길이 영 점 육으로 구했지? 음. 자, 근데 K 값이 몇이 나왔어?
영 점 이.
영 점 이가 나왔지. 그럼 H대의 길이의 변화량은 이 케이겠지?
네.
그러면 영 점 육 더하기 영 점 사니까 몇이 나와?
영 점 일 점 영.
일 점 영. 그래서 디귿이 틀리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네.
혹시 질문 있니? 없어요? 이 정도는 쉽게 풀 수 있겠죠? 오케이, 고생했어요.